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송입니다. 자, 현재 지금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하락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하락이라기보단 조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봉으로 보면은 잠깐 반등이 나오는 척 하다가 계속해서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데 아마 뚫릴 거예요. 예, 여기가 뚫릴 겁니다. 1시간 봉으로 보면은 예, 요런 형상입니다. 여기보다 이 거래량보다 지금 거래량이 더 터졌죠. 하락하면서. 네, 요런 추세를 보면 사람들이 많이 던지고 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아마 1차적으로는 여기까지는 떨어질 겁니다. 네, 이 긴 꼬리는 뭐 일단 생략해 두더라도 여기까지는 떨어질 것으로 보인다. 물리신 분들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물 타시면 안 됩니다. 네, 아까 제가 이쯤 떨어졌을 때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손절하실 분들은 지금 손절하시고, 조금 한 5% 미만으로 물리신 분들은 손절을 지금 하시는 게 아까 여기서 하셨을 때 좋고, 아니면은 물 타실 분들은 자, 10% 정도 물리셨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서 지금 물을 타시면 안 되고, 여기 뚫렸을 때 이 바닥을 지지하면서 바닥을 정확하게 만들었을 때 이때 물을 타시는 겁니다. 네, 자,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가 정보방에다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다 다르잖아요. 어디 물려있고 뭐가 물려있고 알트 어떤 게 물려있고 이런 부분들 제가 진단을 해드리면서 어디서 물을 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지금 현재 계속해서 매도세가 나올 것이고, 이제 1시간 기점으로 조금 뭐가 방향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흐른다는 것은 여기를 깨겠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까지 흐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해도 매도세가 어느 정도 나오느냐, 양봉이 뜨고 만약에 거래량이 얼마나 또 붙느냐에 따라 추가 하락이 있을 수도 있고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보방에다가 공유를 바로바로 오늘 좀 해드릴 거고, 자, 1차적으로는 여기까지 흐를 것이다. 네, 그리고 여기가 딱히 매물대가, 왜냐면 여기가 매물대가 두껍죠. 예, 두껍기 때문에 추가 하락하더라도 이 긴 꼬리들은 별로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어쨌든 이 매물대 라인까지는 떨어질 수도 있다. 네, 요까지는 떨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 찍고 이 매물대까지 찍고 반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그림이 나오겠죠. 크게 보면 이렇게 쌍바닥을 찍는 그림이 나오니까 재차 여기서 상승을 할 수도 있다. 그 기점이 한 5월 중순쯤 될 수도 있다. 네, 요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만약에 근데 이제 발표들이 좀 안 좋게 나오고, 어차피 근데 5월 달에 금리 인상 0.25% 좀 거의 기정 확실화 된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큰 하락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 조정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여기서 하락 1파, 2파, 3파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단기적으로 이렇게 보지만 또 이런 식으로 계속 흘러서 아까 그 자리 여기까지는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일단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즉각 즉각 제가 단기적인 흐름은 정보방에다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자, 일단 alt들 많이들 물리셨을 텐데, 자, 오늘 멀티버스엑스 볼 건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분명히 제가 하락을 하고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거다, 눌림목을 먼저 주고 재차 하락, 상승 1파가 나올 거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뭐 이 정도까지는 안 흐르더라도 지금 여기서 뭐 이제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흔들겠죠. 네, 흔들다가 쭉 좀 빠졌다가 나중에 이런 식으로 또 한번 갈 겁니다.
자, 그죠? 제가 분명 정확하게 이쯤까지 떨어질 거라고 했는데 살짝 못 미치게 조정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첫 1파 상승이 시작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흐름이 어떻게 될 거냐면 어느 정도 조정은 끝났다. 네, 조정은 끝났고 멀티버스엑스 조정 끝났고 이제 1파가 시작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흐름은 어떻게 될 거냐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갈 거다, 한번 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고점 상자하고 고점 찍었을 때 이 고점까지는 무조건 갈 겁니다. 테스트를 하러 갈 거기 때문에, 자, 지금 타시면 안 되고, 자, 1시간 봉인데 오늘 좀 상승이 나왔고 어제부터 상승이 조금 나왔는데 지금 비트가 조금 흐르니까 힘을 많이, 많이 못 내고 있어요. 만약에 비트가 좋았다면은 여기는 계속해서 양봉을 띄우면서 여기까지 테스트를 하러 갔을 거예요. 오늘 기점으로 일봉상 어느 정도의 고점이 마무리가 되고 캔들의 모양에 따라 이제 눌림목이 나올 것이고, 아니면 바로 또 다음날 양봉을 띄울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일봉의 마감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캔들 마감이 중요하고, 4시간 봉으로 보면은 이런 그림이죠. 그죠? 네, 이제 상승 1파가 시작됐습니다. 네, 조정이 나왔고 상승 1파, 1파가 나왔는데 살짝 눌렸을 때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살짝 눌리고 지금 매물대가 어느 정도 여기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 정찰병 정도 담아보시는 거는 추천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공격적으로 들어가시는 거는 아직 안 되고, 여기서 조금 눌릴 거예요. 예, 비트가 조금 더 눌리면 여기도 같이 눌릴 거기 때문에 눌렸을 때 이쯤에서 눌리고 비트가 조금 이제 매수세가 붙는다 그러면 한번 공격적으로 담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수일 내로 이거는 고점 테스트를 하러 갈 겁니다. 네, 64,000원까지 올라갈 거고, 여기서 다시 조정이 살짝 나왔다가 매수세가 또 여기서 어느 정도로 붙느냐, 개미가 얼마나 달라붙고 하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조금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네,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멀티버스엑스 괜찮습니다. 요거 한번 조만간에 상승을 어느 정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자, 한번 보면은, 자, 지금 이 고점에서부터 이 정도 올랐는데 6% 얼마 안 올랐는데 지금 이 정도까지만 해도 15%거든요. 네, 자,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 15% 올리려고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지는 않을 거예요. 못해도 20%, 30%까지는 올라가니까 여기서 이런 그림으로 나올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언제 진입을 해야 될지 제가 진입 타점 제가 정보방에다가 정확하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만약에 여기서 공격적으로 매수했다가 비트가 흐르면 이거 다 또 흐릅니다. 네, 다시 제자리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타시면 안 되고 비트 흐름을 좀 보면서 제가 바로바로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멀티버스엑스 지금 상승이 이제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급해하면서 타지 마시고, 네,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조금 눌릴 때까지 기다려 보시고, 지금 뭐 alt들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자, 지속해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4시간 봉인데 뭐 여기까지는 테스트하러 갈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트가 그 매물대 라인까지 떨어지면은 여기도 여기까지 떨어지고 반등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그림이 사실 가장 더 안전한 그림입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정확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다는 소리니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안전하게 가는 그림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결론은 지금 리플이나 이런 거 물리신 분들, alt들 물리신 분들은 지금 물 타지 마시고 조금 더 바닥을 좀 더 지지를 해준 다음에 매수세가 정확하게 좀 더 붙는다면 그때 한번 공격적으로 물을 타보시고 진입을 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조금 더 안전한 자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타이밍입니다. 오늘 내일 뭐 모레까지 해서 좋은 자리들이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흐름 같은 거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좋으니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급등하기 직전에 코인들 아직 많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비트 alt 흐름 등 제가 다양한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 돈 버실 분들만 숫자 1번 남겨주시고요. 현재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고 계십니다. 실시간으로 현물을 비롯한 선물 트레이딩까지 제가 대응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저희 바이낸스 공식 파트너 거래소인 코베스트에서 가입만 해도 $50를 드리고 $100를 입금하면 또 $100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빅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업비트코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